저는 최악의 학원이 쓴소리를 하고 비교를 하고 인신공격을 하는 아이들은 그런 소리에 변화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나래쌤입니다. 안녕, 손나래 발랄해. 자, 오늘은 학부모님 필수 시청, 우리 아이 영어학원 현명하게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 아이가 현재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캐치해내셔야 합니다. 단어가 부족한지, 문법이 부족한지, 내신 대비가 필요한지, 아니면 모의고사 풀이가 필요한지 타겟을 정확히 하셔서 학원을 서칭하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현 위치, 디테일한 어떤 일대일 학습을 제공하는 과외가 필요한 건지, 효율성을 극대화한 그런 자료와 강의를 제공하는 대형 학원이 필요한지를 정확히 따져보시고, 더욱 세부적으로는 문법을 그렇게 잘 잡는다더라, 단어를 진짜 빡세게 돌린다더라, 정시 대비 모의고사 풀이를 기가 막히게 한다더라 하는 부분을 따져보세요. 어? 손나래 영어학원인데? 둘째, 당연히 학원 위치도 되게 중요해요. 아이들은 별거 아닌 것에 지치기 때문에 학원은 집에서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저는 아이가 수업을 먼저 들어보고 결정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진도가 빠르고 지나치게 선행을 한다든지, 또는 나의 실력에 비해서 진도가 너무 느리진 않은지 수업의 난이도를 가늠하기에 제일 좋은 방법이거든요. 아무리 레벨 테스트를 봐도 학부모님이 주구장창 상담을 하셔도 아이가 수업을 직접 들어보는 것만큼 확실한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셋째, 선생님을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르치는 일을 하면서 가장 실감하고 체감하는 것이 우리 아이들은 저한테 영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는 거였어요. 저의 전반적인 삶의 태도나 어떤 성향 같은 것도 함께 닮아가고 배우더라고요. 나단 아이들 앞에서 건강한 마인드를 보여주고 계신지, 끊임없이 도전을 통해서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지, 아이들의 전인격적인 성장을 돕기 위해서 아주 세세하게 마음을 살피시는 분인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손나래 영어 두둥탁. 저는 최악의 학원이 동기부여와 인신공격의 경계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는 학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들한테 자극을 줘서 공부를 하게 한다라는 명분으로 쓴소리를 하고 비교를 하고 인신공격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이들은 그런 소리에 변화하지 않아요. 제 생각에는요, 모든 격려와 조언 뒤엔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흠뻑 젖을 사랑이 전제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아이를 빨리 변화시켜야 하기 때문에 마음이 급해서 아이에게 쓴소리를 해요? 지금이 아니면 어때요? 더 길게 보고 멀리 보는 교육으로 우리 아이의 중심을 무너뜨리지 않는 그런 교육을 제공해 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아이 영어학원 현명하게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지극히 개인적인 저의 의견을 담아보았는데요. 이 모든 것에 딱 한 가지 정말 마음에 명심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학원은 언제까지나 부수적인 역할, 주인공은 우리 아이입니다. 학원에서의 공부는요, 학이고요. 스스로 소화하는 능력이 바로 습입니다. 반드시 학과 습의 균형이 이루어져야 하거든요. 아무리 학원에서 북치고 장구치고 춤을 춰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집에서 스스로 돌이켜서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도록 가정에서 격려해 주셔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 귀에서 마음까지 닿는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도 선생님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또는 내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 손나래 발랄해! 안녕!